이백이 기다려. 이백이 공 가자. 공 가자. 옳지, 옳지, 옳지. 나. 옳지. 나. 이백이 나. 옳지. 자, 이백이. 여기 공 가자. 공 가자. 옳지. 아, 잘한다. 나. 나. 옳지. 나. 옳지. 가자. 옳지. 아, 잘한다. 아, 이백이 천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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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재. 아, 이백이 천재. 아이고, 나. 이백이 나. 이백이 나. 옳지. 옳지. 잘했어. 자, 이백이라. 이백이라. 이백이. 자, 이백이라. 옳지. 옳지. 아이고야. 이백. 옳지. 옳지. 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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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이. 어우, 이쁘게 생겼어. 어, 이백이 여기 봐. 가자. 가자. 옳지. 아이고, 멀리도 잘 간다. 이백이. 자, 이, 이백이라. 이백이 나. 나. 옳지. 잘했어. 이백이 잘했어. 자, 나. 이백이 여기, 여기 가자. 옳지. 아, 옳지. 나. 이백이 나. 옳지. 나. 잘했어. 가자. 옳지. 옳지. 아유, 잘한다. 어이, 빨라. 아, 이백이 잘한다. 이백이. 이백이 나. 옳지. 잘했어. 가자. 옳지. 아이, 잘했어. 이백이 나. 이백이 나. 옳지. 아우, 놓기도 잘하고. 자, 이백이 잘했어. 자, 요번에 이제 오투 차례. 자, 오투 아빠는 얼마나 빠를까 하면 빠른지 한번 볼까? 오투 wait. Wait. 자, 오투 wait. 내려와. 가자. 어, 이백이 빨라. 아이고, 아이고, 이백이 엄청 빠르네. 어이, 잘했어. 자, 잘했어. 이백이 잘했어. 아빠 따라갔다 왔어. 어이구, 아빠 따라갔다 왔어. 이백이. 자, 오투 here. Here. 자, 오투 앞으로. 자, two. 오투 내려.
써니 저기, 써니 저쪽으로 가. 또 올라와. 내려가. 자, 올라와. 내려가. <laughs> 올라와. 야, 올라가. 내려가. 올라와. 내려가. 무한 반복. 자, 올라와. 조용. 내려가. 무한 반복. 올라와. 내려와. 올라와. 올라가. 내려가. 자, 앞으로. 조용. Left. Left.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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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아니, right, left, right 하는데 left래. Left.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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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져와. 그렇지. 잘했어. 자, 부터 다시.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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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앞으로. 뒤로. 내려가. 앞으로. 앞으로. 조용. 뒤로 내려가. 조용. Sit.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Left. Left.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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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Here. Here. 뒤로. 앞으로. 올라. 뒤로. Right go. Left go. Go. Stay. Stay. Down. Here. Down. Down. Up. 가자. Here. Here.
Stay. Stay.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앞으로. 뒤로. 자, 히야. 짖어. 무섭게 짖어. 무섭게. 안 무서워. 무섭게 짖어. 어우, 좀 무서워졌어. 무섭게 짖어. 무섭게 짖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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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자. 히야. 옳지. 잘했어. 나. 히야. 나. 옳지. 잘했어. 자, 앞으로. Sit. Wait. Wait.